여러분 반갑습니다. 보고 싶었고요. 여러분 어찌 지내시는지 궁금했었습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한번 인사할까요? 잘 오셨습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멀리 계신 분하고도 한번 빠이빠이도 한번 하시고 앞뒤 한번 보시고, 예, 잘 오셨다고 따뜻하게 한번 손도 흔들어 주시고. 예. 어, 오랜만에 이렇게 현장 예배, 또 오늘, 오늘부터는 지난주에 이어서 실시간으로 지금 생중계가 되고 있습니다. 주일학교 예배도 오늘 대면 예배와 실시간 중계를 동시에 진행을 해서 현장에서 지금 예배 드리시는 분들도 있지만 영상으로 실시간으로 함께 참여하는 우리 성도분들도 함께 계십니다. 영상을 통해서 이 시간 예배 참여하신 여러분들, 장소는 다르지만 그곳에서도 하나님께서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아, 여러분 지난 추석 명절에 성묘하고 오셨어요? 하신 분도 있고 뭐 여의치 않으신 분도 있으셨을 텐데, 아, 저는 친할아버지, 친할머니, 그리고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산소에 다녀왔습니다. 친할아버지는 제가 태어나기 칠 년 전, 친할머니는 제가 스물여섯 살 때 소천하셨고요. 외할아버지는 제가 세 살 때, 외할머니는 제가 스물아홉 살 때 소천하셨습니다. 묘비 뒤에 기록된 자손들 이름이 쭉 적혀 있길래 제가 하나하나 이름을 보는데 제 이름도 거기 기록이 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나도 언젠가는 할아버지처럼 또 할머니처럼 무덤에 들어갈 날이 있겠구나, 언젠가는 땅 안에 묻힐 때가 있겠구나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땅 밖에서 살아가는 이 땅에서의 시간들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진을 찍어왔어요. 왜냐하면 뭐 시골에 갈 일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사진으로라도 제가 할아버지, 할머니, 또 양 어른들을 또 기억하고, 또 어른들만이 아니라 내 삶이 결국에는 흙으로 돌아갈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고 잊지 않고 교만 떨지 않고 경계선 넘어가지 않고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다잡기 위해서 사진을 찍었어요. 어제 서한나 집사님 부친께서 소천하셔서 위로 예배를 성심병원에 다녀왔어요. 오늘 오후 네 시에 입관 예배가 있고요. 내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는 발인 예배를 드릴 겁니다. 슬픔을 당한 가정을 위해서 여러분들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난 추석 연휴 때 나훈아 콘서트 보신 분 계세요? <laughs> 이렇게 손을 드시고. 저는 보지는 못했는데 뉴스에 보면서 콘서트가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뉴스를 찾아봤더니 두 시간 삼십 분짜리 콘서트였다고 하더라고요. 트로트도 부르고 국악 버전, 뭐 락으로도 또 직접 기타를 연주하면서 스물여덟 곡을 두 시간 반 동안 콘서트를 했다고 합니다. 스물여덟 곡 중에서도 가장 화제가 된 곡이 하나가 있는데 어떤 제목인지 아시나요? 일부 때는 딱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던데, 예, 여기도 아시는 분들이 있네요. 테스형이라는 아, 그런 노래인데, 아, 그게 유명하다고 해서 뭐 어떤 노래길래 그렇게 유명세를 타나 싶어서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검색을 해서 한번 들어봤어요. 이게 딱 한 번밖에 안 들었는데 이게 굉장히 중독성이 있는 노래더라고요. 제가 며칠 전에 걸어가면서 나도 모르게 흥얼거리는데 내가 무슨 노래를 흥얼거리나 싶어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딱 한 번 들은 그 노래를 제가 나도 모르게 흥얼거리고 있을 만큼 노래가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찾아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노래가 좋아요. 제가 가사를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오고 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 아, 테스 형, 세상이 왜 이리 왜 이렇게 힘들어. 아, 테스 형, 소크라테스 형, 사랑은 또 왜 이래. 너 자신을 알라며 툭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 모르겠소 테스 형. 이 절 가사도 있어요. 울 아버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 들국화도 수줍어 샛노랗게 웃는다. 그저 피는 꽃들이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오지 못하는 날 꾸짖는 것만 같다. 아, 테스 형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 아, 테스 형, 소크라테스 형, 세상은 왜 또 왜 저래? 먼저 가본 저 세상 어떤가요, 테스 형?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 형? 소크라테스라는 철학자의 소크라테스의 끝에 테스에다가 형이라고 붙여가지고 테스 형이라는 제목의 노래를 나훈아 씨가 지어 불렀어요.
노, 노래 가사를 보니까 이 세상살이가 너무 힘들다. 그리고 죽음과 천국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노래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노래 가사를 보면서 노래가 중독성이 있고 좋기는 하지만 죽음과 천국에 대한 답을 주지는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도 공동묘지가 나오고요. 죽음을 앞두신 예수님이 죽음에 대한 답을 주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다 같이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팔 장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팔 장 일 절 다 같이요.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누구와 함께? 제자들과 함께 어디로 가시죠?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뭐가 있어요? 동산이 있는데 누구와 함께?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아멘. 여기에 보면 예수님은 누구와 함께? 제자들과 함께 어디로 가시죠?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기드론 시내 건너편 동산으로 가셨다라는 겁니다. 기드론 시내 건너편 동산은 어디냐? 겟세마네 동산이에요. 그러면 그냥 성경에다가 간단하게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셨다라고 쓰면 될 것이지, 왜 굳이 성경에 기드론 시내 건너편 동산으로 가셨다라고 길게 이렇게 굳이 표현하고 있을까요? 이유가 있어요. 기드론 시내라는 표현은 구약에 총 열한 번 쓰여져 있는데 신약 성경에는 요한복음 십팔 장 일 절에 딱 한 번밖에 쓰여져 있지 않은 표현입니다. 그러면 요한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한 번밖에 안 나오는데 이걸 굳이 다르게 겟세마네 동산으로 마태, 마가, 누가 복음에는 똑같은 관점에서 다른 제자들은 다르게 써놓은 겟세마네 동산이라고 표현했는데 굳이 요한은 십팔 장 일 절에서 유일하게 요한 신약 성경에서 기드론 시내라고 표현한 의도가 있다라는 겁니다. 배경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드론 시내는 예루살렘 성 감람산의 꼭대기 정점에 있는 예루살렘 성에서 내려다 보이던 계곡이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기드론 계곡이라고 불렀고요. 일 년 중에 비가 올 때를 빼면은 기드론 시내에는 물이 없는 상태로 늘 말라 있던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경사진 계곡이었기 때문에 거기다가 뭘 할 수가 없는 땅이 되잖아요. 그죠? 그렇다고 뭐 물도 그렇게 계속 흐르는 개천도 아니고 이도저도 할 수 없는 그런 땅이 기드론 계곡, 기드론 시내였습니다. 특별한 용도가 없었기 때문에 이곳은 공동묘지로 사용되고 있던 땅이었어요. 성지순례를 가보시면 아버지 다윗왕을 반역했다가 죽은 압살롬의 무덤도 바로 이 기드론 계곡에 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의 무덤이 바로 이 기드론 계곡, 기드론 시내라고 불리는 이곳에 공동묘지처럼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드론 계곡, 기드론 시내는 공동묘지, 죽음을 상징하는 장소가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자들과 함께 죽음을 상징하는 장소인 기드론 계곡에 가셔서 죽음을 생각하시고 함께 간 제자들에게 죽음을 생각해 보도록 하고 계신 겁니다. 지난주에 우리 교회 성도 여러분과 전화통화를 할 일이 있었는데 그 중에 네 분이 저한테 하셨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개인 신상이 있어서 누구라고 제가 다 밝히지는 않겠지만 핵심은 똑같습니다. 지금 자신의 가족들 중에 죽음의 기로 앞에 있는 그 상황에 대해서 기도 요청을 하면서 저와 함께 대화를 나눴어요. 그리고 기도해 달라고 하셨어요. 어제 하루만 해도 전 세계적으로 육천백구십구 명이 코로나 때문에만 사망을 했습니다. 우리들은 이 땅에서 거대한 공동묘지에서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들은 평소에는 죽음을 생각하지를 않고 죽음을 외면하고 정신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나의 죽음이나 가까운 사람의 죽음의 문제 앞에서 우리는 두려워하고 때로 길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기드론 시내의 히브리 말은 백향목 시내라는 뜻인데요. 저를 따라해 보시죠. 백향목 시내, 백향목 시내. 백향목이라는 나무가 있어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에서 집을 짓는 데 사용하던 최고 좋은 나무가 백향목이라는 나무였는데 백향목 시내라고 이 기드론 시내를 달리 부르기도 합니다. 기드론 시내는 좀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일 년 내내 비가 오지 않고 대부분 말라 있기 때문에 백향목이 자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현실적으로. 그래서 이곳을 공동묘지로 사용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기드론 시내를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백향목 시내라고 부르게 하셨을까요? 여러분, 자기의 무덤을 기억하는 사람, 자기도 언젠가는 죽는 존재라는 것을 인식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만이 하나님 안에서 백향목의 시내로 거듭 태어나서 살아갈 수 있음을 기억하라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죽음의 땅 공동묘지를 백향목 시내라고 부르게 하신 것입니다. 제자들과 함께 공동묘지에 가셔서 죽음에 대한 답을 주고 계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과도 함께 하셔서 우리 인생에 대한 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어제 한 십 년 정도 만에 저에게 전화가 한 통화 걸려왔어요. 한 십육 년, 십칠 년쯤 전에 제가 청년부 사역을 하고 있을 때 청년이었던 친구가 그때 처음으로 하나님을 알게 되면서 지금까지 한 십육 년, 십칠 년 정도까지 있었던 그런 일들을 어제 통화하면서 잠깐 나눴어요. 한 십 년 전쯤에 통화를 잠깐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십 년 동안 연락이 끊기고 상황을 알지 못했었는데 어제 카톡으로 기도 부탁을 하면서 어떻게 수소문을 해서 제 연락처를 알게 됐다고 하면서 연락이 닿았어요. 이 내용이 오늘 본문과 맞닿아 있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고자 이 청년이 이제는 두 아이의 아빠가 돼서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는 그런 집사님이 됐는데 저한테 보낸 그 내용을 제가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는 오 대째 장남이시고 대대로 불교 집안이었던 우리 집은 제가 예수님을 만나고 온 집안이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새벽 기도를 못 가게 하려고 하루는 아버지가 마루에 주무시고 하루는 어머니가 마루에 주무시고 했을 정도로 부모님은 기독교에 대해 반대가 심했습니다. 저는 아버지보다는 어머니가 좀 더 벽이 없고 친했기에 어머니에게 마음을 터놓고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 하나님을 만난 감격들을 마음껏 표현했었습니다. 한 번은 집 뒷산에 엄마랑 같이 올라가서 꽃과 주변 자연환경을 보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격하는 제 모습을 보면서 어머니가 니는 하나님이 그렇게 좋으냐? 면서 애틋한 표정으로 바라보셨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예수님을 믿은 지 삼, 사 년 정도 지났을 때였습니다. 제가 다니는 교회에 어머니를 초청했습니다. 서울에 올라오신 어머니는 아들의 청에 어떻게 제가 다니는 교회에 첫 걸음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함께 예배를 드리고 난 후에 어머니는 경북 영천으로 내려가셨는데 며칠이 지난 후에 어머니께 전화가 왔습니다. 이상하게 눈을 감기만 하면 강대상에서 사람들이 기쁜 모습으로 찬양하는 모습이 눈에 아른아른 거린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 어머니는 제가 다녔던 영천 서문교회에 출석하셨는데 교회에서 그렇게 눈물이 나서 펑펑 우셨다고 합니다. 저도 너무나 감격해서 울고 또 울었습니다. 그 후 우리 집안에는 어머니랑 저 이렇게 믿는 사람이 둘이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어머니의 고난의 신앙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버지가 그래도 저에게는 좀 관대한 편이셨지만 어머니에게는 달랐습니다. 한 번은 집에 내려갔더니 어머니 발이 붕대를 칭칭 감고 있는 거였습니다. 아버지께서 술버릇이 나쁘시거나 술 먹고 폭력을 쓰거나 그런 분이 아닌데 어머니가 예수님을 믿고부터는 달라지셨습니다. 술을 드시고는 어머니가 교회 나간다는 이유로 거실에 있는 화분을 어머니에게 집어던져서 그게 발에 떨어져서 발을 크게 다치셨고 또 천정에 핏자국이 있고 그래서 어머니 눈 주위가 찢어져 있고 그래서 보니까 또 아버지가 안경 낀 어머니 얼굴을 쳐서 얼굴이 다치시고 또 피가 어떻게 튀었는지 집 천정까지 튀어 있고 피를 덜 닦아서 소파 밑에도 피가 흥건할 정도였습니다. 매번 일일이 저에게 말씀하시지 않으시니 제가 아는 건 이 정도입니다.
이천십일 년 주님께서는 저의 간절한 기도 응답인 믿음의 배우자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저의 아내도 저처럼 가족들 중에서 처음 믿게 된 믿음의 일 세대였습니다. 저희 집안과 같은 핍박은 아니었을지라도 아내 역시 장인 장모님의 반대 속에서 신앙생활을 했었고 누구보다 저를 잘 이해해 줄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결혼하던 날 주례는 제가 다니던 교회 목사님이 해주셨고 교회 청년부에서 축가를 해주었습니다. 이것이 너무 못마땅하셨던 고모들 삼촌들은 술에 취해 그날 그 모든 화풀이를 저희 어머니께 했습니다. 어머니를 둘러싸고 마녀 사냥하듯이 우리 집안에는 기독교를 용납할 수 없다면서 이혼하라고 하면서 갖은 모욕적인 말들로 어머니를 마구 공격했습니다. 어머니는 그럼 이혼하겠다고 강하게 말씀하시니까 더는 어쩔 수가 없어서 잠잠해졌다고 들었습니다. 그 후로 주일만 되면 어머니는 아버지의 따가운 눈총을 받으면서 교회를 나가셨고 아버지는 못마땅한 눈빛을 감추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어머니는 쉽지 않은 주일 성수를 하셨고 그 교회 권사님까지 되셨습니다. 이천구 년 작년 십일월 아버지께서는 췌장암 선고를 받으셨고 일 년 가까이 지난 지금 아직 투병 중이십니다. 아버지가 아프다고 할 때마다 눈물로 진심으로 기도해주는 어머니와 저와 며느리를 보시면서 아버지께서는 기독교에 대해서 마음이 열리셨고 이 주 전에 형이 결혼을 했는데 그날 새벽 아버지께서 드디어 예수님을 영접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치열한 영적인 싸움 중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셨지만 믿음이 온전히 자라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 대째 장남으로 일 년에 열 번이 넘는 제사를 지내던 저희 집에 이런 놀라운 구원의 기적을 베풀어 주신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아버지의 믿음이 온전히 자라도록 아버지의 췌장암이 깨끗이 치유되어서 다른 친척들, 고모들, 삼촌들 모두에게 복음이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라고 지난주 목요일 날 쓴 내용을 어제 저한테 보내와서 제가 어제 이 내용을 확인을 하고 전화통화를 했습니다.
이 청년이었던 현재 집사가 된 두 아이의 아빠가 된 이 젊은 집사의 아버지는 영접을 했다고는 하지만 아직 교회를 단 한 번도 나간 적이 없는 분입니다. 근데 오늘 교회에 가기로 어제 대학 동창이었던 친구가 마침 목사님이 되어서 아버지가 살고 있는 영천 옆에 경산에서 부목사로 사역을 하고 있는데 이 사연을 함께 나누게 됐고, 그 친구가 경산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리는 영천까지 달려가서 그 아버지를 위해서 기도해드리고 세 번이나 오늘 예배에 참석할 것을 확답을 받고 돌아왔다고 하면서 지인들에게 아버지가 꼭 교회에 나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달라고 어, 요청을 해왔습니다. 저는 누구라고 여러분에게 이름도 밝히기가 개인 사정이라 뭐하지만 여러분들 마음으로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드론 골짜기 공동 묘지였던 그 땅을 히브리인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백향목의 시내라고 불렀습니다. 여러분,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 갈피를 잡을 수 없는, 어제까지만 해도 최정점을 찍었던 게 바로 전 세계적으로 오늘이었고 어제였습니다. 계속 연일 정점을, 코로나 확진자가 전 세계적인 기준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나왔던 날이 바로 어제였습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펼쳐질지 알지 못하는 이 땅에 눈물 나고 슬픔이 많고 아픈 차가운 현실이 있는, 마치 공동묘지에서 살아가는 것만 같은 이 땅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백향목의 시내가 있음을 기억할 것을, 우리는 이 땅에서 천년만년 살 존재가 아니라 언젠가는 우리도 무덤에 들어갈 날이 있을 것이고 우리도 관에 들어갈 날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교만 떨지 말고 겸손하게 경계선을 넘어가지 말고 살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자세하게 일일이 다 설명드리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그 중에 한 가지만 좀 점검을 하겠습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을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라는 표현이 있어요. 예수님을 팔려고 군대까지 동원해서 이백 명의 군대가 왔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삼 절에 나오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아랫사람들까지 포함해서 이백 명 플러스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으려고 체포하려고 삼 절 셋째 줄에 보니까 무기까지 지니고 왔다라고 되어져 있어요. 예수를 파는 유다는 예수님이 어디 있는지 안다, 알더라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반대로 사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어떻게 하셨다고 돼 있죠? 다 아시고. 예수님은 무덤과 같은 죄로 인해서 망가진, 죄 바이러스로 인해서 온통 망가진 이 땅의 인류에 대해서 유일한 백신으로 십자가의 방식으로 이 땅에 오셨음을 그렇게 예수님을 쫓아다녔지만 가룟 유다는 알지 못했습니다. 이럴 줄 예수님은 이미 알고 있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인류를 위해서 유일한 백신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백신으로 인류의 공동묘지와 같은 답이 없는 이 땅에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죽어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 내가 유일한 백신이니라, 내가 그니라 말씀하시는 이 예수님의 우리를 향하신 사랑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고, 또 이것을 알지 못하고 이 땅의 백신을 처방받으면 마치 영원이라도 이 땅에서 천년만년 살 수 있을 것처럼 큰 소리를 치고, 마치 트럼프 대통령이 확진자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천지분간하지 못하고 나는 괜찮다고 떵떵거리고 전면에 나서려고 하는 것처럼 우리는 그 트럼프 대통령을 보면서 야, 어떻게 저러냐 하지만 혹시 저와 여러분의 삶도 그렇지는 않습니까? 이 세상의 백신은 생각하면서 근본적인 우리 인생의 백신이 무엇이라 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조금만 지식이 있으면, 조금만 가진 것이 있으면, 조금 힘이 있으면 그것을 휘두르려고 하는 우리 자신의 경계선을 넘어가는 교만하고 연약한 우리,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는 어떤 존재인지 기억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천년 만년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 마냥 죽음을 회피하고 외면하면서 우리는 지식을 키우고 돈을 모으고 이 세상의 조건들을 더 많이 갖추면 우리가 우리의 삶이 영원하게 보장될 수 있을 것처럼 교만을 떨던 우리들의 삶을 하나님께서는 이 코로나 시대를 통해서 돌아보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가 영원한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겸손하게 우리의 삶을 살아갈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고 계시다는 사실 앞에 우리가 겸손하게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이 말씀을 받아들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말씀과 함께 동행하였던 것처럼 우리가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지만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제자들과만 함께 하셨던 것이 아니라 우리들과도 함께하여 주셔서 영원 끝날까지 또 차가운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들과 함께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여 살아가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경기가 심히도 좋지 않습니다. 자녀들의 앞날이 불투명합니다. 우리의 노후와 여러 가지가 너무나도 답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